네, 감사합니다. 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남겨진 제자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어떤 식으로 드렸냐면 그 유대교와 그리스도교가 아직 분리되지 않았을 시기가 잠깐 있었거든요. 그때는 성전에 날마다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던 곳이 솔로몬 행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솔로몬 행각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기억해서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거기서 모였어요. 그런데 유대교와 그리스도교가 분리되고 난 이후에 교회는 어떤 식으로 예배를 드렸을까요? 성전을 잃어버렸고 함께 모일 수 있는 거대한 공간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모일 만한 장소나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각자의 집에서 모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집에서 그러면 모여서 어떻게 예배를 드렸을까요? 사도행전과 골로새서를 보면 사람들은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신의 삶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떡을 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떡을 떼었다라는 말이 식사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성찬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너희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모일 때마다 성찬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찬 예식을 자주 하지 않지만 로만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성찬을 매주 합니다. 그래서 성찬을 사실은 개신교도 성찬을 매주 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찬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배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매주 예배 그 성찬을 하는 로만 카톨릭의 성찬에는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로만 카톨릭은 뭐 지금은 조금 다르다고 하는데 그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잔을 주지를 않습니다. 그 체코의 얀 후스 같은 사람이 종교개혁하면서 우리에게도 잔을 달라 그렇게 종교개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체코 교회에 보면 체코 교회들은 위에 첨탑에 십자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잔이 올라가 있어요. 그 개신교회에 우리에게 잔을 달라, 예수님의 피를 달라 이런 거였어요. 그리고 성체라고 하죠. 우리는 빵을 자르는데, 빵을 나누는데 이렇게 작은 웨이퍼 같은 그런 걸 나눕니다. 왜냐하면 성체는 작기 때문에 입안에 딱 넣어주면 되거든요. 흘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근데 포도주는 이렇게 마시다가 흘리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 포도주가 매우 신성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그렇게 신성시했냐면 성찬에 관한 로만 카톨릭의 견해를 화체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화체, 그러니까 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에서 빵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화된다. 실제 예수님의 몸과 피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 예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갖다 이렇게 놓고 이것이 예수님의 몸으로 변합니다 하고 막 그렇게 뭐 이렇게 막 하다가 띵띵띵띵 하다가 띵 하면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 몸과 피로 변한 거예요. 그런데 너무 너무 그렇게 신성하게 대하다가 어떤 논쟁까지 나왔냐면 이상한 논쟁이 나왔어요. 성찬의 빵을, 그러니까 그 웨이퍼를 성도수에 딱 맞게 준비할 수 없잖아요. 조금 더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의 몸으로 변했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띵띵띵 하면 갑자기 예수님의 몸이 아닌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몸이 되었으니까 이걸 잘 보관한 거예요. 그 강대상에 따로 하함을 딱 두고 거기에 놨는데 이걸 쥐가 먹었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몸을 먹은 쥐가 천국에 갈까요, 못 갈까요? 이런 논쟁하고 있었던 거예요. 또 그런 논쟁도 있어요. 이 포도주를 줄 때 주던 시절에 어린아이도 성찬에 참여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개신교도 어린아이의 성찬도 인정하고 있는데, 어린아이의 세례도 인정하고 성찬도 인정하고 있는데, 이 포도주를 아이에게 주면 아이가 어떻습니까? 독하니까 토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피를 흘렸다고 그걸 이렇게 먹게 했어요. 바닥에 흘린 걸. 예. 그러니까 이게 그 논쟁이 점점 논쟁을 하다 보면 원래 논쟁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쓸데없는 데로 막 가요. 예. 이해는 되죠. 너무나 귀한 예수님의 몸과 피로 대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어느 정도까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실제로 한국 교회도 요즘은 잘 그러지 않지만 예전에는 저는 저희 아버님이 목사님이었잖아요. 성찬하고 남은 빵과 포도주를 어떻게 했냐면 따로 모아다가 땅에 묻었어요. 근데 요즘은 성찬하고 나온 거 이렇게 하면 다 그냥 알아서 나눠 먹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예수님의 몸과 피로 대했기 때문에 이걸 땅에 그 정해진 곳에 땅 파고 이렇게 묻었거든요. 제 일이 그거였어요. 성찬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카스테라 몰래 하나 먹고 <laughs> 그리고 땅에 가서 묻는 거예요. 그것도 얕게 파면 이게 들짐승 새가 와가지고 다 파먹거든요. 그러니까 깊이 묻어야 돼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새도 천국 가냐 안 가냐 이런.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피를, 포도주를 대하는데 이걸 우리도 좀 거룩하게 구별할 필요가 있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실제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거룩함, 구별함이 없으면, 스스로 우리가 구별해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이 거룩함을 구별해내지 못하면 우리가 실제로 거룩함을 배우기가 매우 어려워요. 실제로 이건 빵이 빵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이 묻은 거룩한 물건이다. 거룩한 빵이다. 우리가 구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물론 요즘 로만 카톨릭도 교구에 따라서 빵과 포도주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변화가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이 종교개혁 시기에 이 성찬이 각 개혁자들에 따라서 아주 첨예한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만 카톨릭의 입장과 그 개혁을 하긴 했지만 아직 로만 카톨릭과 철저하게 분리되지 못했던 루터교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그 로만 카톨릭의 입장을 많이 수용을 했어요. 근데 변화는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빵과 피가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 것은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먹을 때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피를 마신 것처럼 우리에게 그런 그 변화가 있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쯔빙글리 같은 경우에는 기념설이라고 이야기해요. 쯔빙글리는 성찬의 빵과 포도주는 그냥 빵과 포도주다. 우리는 그것을 기념한다. 근데 그것을 먹는다고 해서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예수님께서 함께 식사하셨던 그 공동체성, 우리가 함께 식사한다 이것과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찢기심과 피 흘리심을 함께 기념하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쯔빙글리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예수님의 식사를 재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당시 그 로마 카톨릭은 성찬할 때 금잔 막 이런 거 했거든요. 귀중한 거라고. 근데 예수님이 그런 거 했겠냐고요. 그러니까 나무잔, 나무 그릇, 최대한 서민적인 것, 가장 가난한 자들의 것을 가져와서 성찬을 했습니다. 깔뱅 같은 경우에는 빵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을 먹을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성령님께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게 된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찬 안에는 뭐가 있냐면 공동체의 식사도 들어있고 예수님의 몸과 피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예수님과의 연합이 들어있는 거예요. 물론 이런 성찬에 대한 교리의 차이 때문에, 신학의 차이 때문에 개혁교회 내에 여러 분파가 발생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생각해 볼 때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성찬 안에는 우리를 위해서 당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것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왜 읽어야 되냐면 설교를 하니까 자꾸 여러분이 말씀을 놓쳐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놓치고 자꾸 설교 내용만 기억하려고 해요. 신학을 생각하려고 하고. 근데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22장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네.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상상하면서 읽어보십시오. 떡을 가져서 감사기도 하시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일주일 동안 좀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러면 우리는 이제 성찬에 참여하게 될 텐데 어떤 마음과 자세로 이 성찬에 참여해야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제가 성찬하면서 여러분에게 손으로 빵을 이렇게 뜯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성찬은 여러분 다 아시죠? 이렇게 그 쟁반에 그 카스테라 깍둑 썰기 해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으면 이렇게 먹도록 했잖아요. 그리고 다른 교단 전통 같은 경우에는 성찬을 할 때 이 성찬대가 있어요. 그러면 앞에 헌신대라고 하는데 헌신대에 나와서 무릎 꿇어요. 무릎 꿇으면 목사님이 이렇게 입에 넣어줘요. 네. 그리고 포도주도 이렇게 잔이 있으면 이 잔으로 이렇게 입에 대줍니다. 네. 그렇게 해서 먹게 해요. 소중하기 때문에 흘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받아 먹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직접 이렇게 뜯게 하는 이유는 내가 예수님의 몸을 찢으며 그 성찬에 참여하면서 예수님께서 찢기시고 피 흘리신 이유가 나 때문이라는 것을, 그 사실을 직접 느끼도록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은 나와 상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몸을 찢은 사람은 아, 예수님의 용서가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찢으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왜 죽으셨습니까? 바로 이 성찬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찢었고 내가 예수님을 피 흘리게 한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몸을 찢고 예수님의 피를 흘리게 합니까? 신약 성경은 하나님 사랑하라는 말을 별로 하지 않아요. 물론 가장 소중한 개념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신약 성경의 모든 것을 뒷부분을 다 보면 전부 다 이웃 사랑하라는 거예요. 누구를 사랑하라고 하냐면 형제와 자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데 누구를 위해 죽으셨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형제와 자매 삼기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찢기시고 피 흘리셨어요. 그러니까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면서 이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형제와 자매, 이웃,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 찢기고 피 흘리는 거예요. 내가 더 사랑하지 못한 것 때문에 우리도 가슴을 찢어야 돼요. 내 마음이 딱딱한 것 때문에, 내가 용서하지 못한 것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아프게 한 것 때문에, 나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사용한 것 때문에 우리는 가슴을 찢으며 아파야 된다는 거예요. 성찬의 찢음은 바로 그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우리 가끔 그런 이야기예요. 가족 같은 교회. 제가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재미없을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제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저희 아내가 되게 담담했나 봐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저희 아내에게 법적 배우자냐고. <laughs> 네. 그러니까 가족같이 안 보였나 봐요. <laughs> 너무 담담하니까. 예. 그게 뭘 그거 이야기하니까 재밌는 이야기고요. 가족 같은 교회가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부부가 있어요. 근데 부부 같은 사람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있는데 부부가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부부 같으시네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부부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교회되게 하실 때 가족 같은 교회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가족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가족 같은 이라고 하면서 이 본질을 벗어나려고 하는 거죠. 말은 다 들어있지만, 가족이라는 말도 들어있고 공동체라는 말도 들어있지만 그건 말씀을 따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찬을 하면서 내가 잃어버린 가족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성찬은 교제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와 교제하는 것입니까? 성찬을 영어로 하면 communion이라고 합니다. 이 단어가 사도신경에도 나옵니다. 나는 성도의 교제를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죠. 이 교제라고 하는 단어가 communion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전통적으로 이 communion을 교회는 성찬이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이게 처음에 번역할 때 성도의 교제로 번역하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가고 있어요. 이게 성찬인지 교제인지 우리가 그 성도의 성찬을 믿사오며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성도의 교제를 믿사오며 이렇게 말해야 되는지 이건 좀 신학적인 많은 토론이 좀 필요해요. 제가 볼 때 성찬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교제하는 거예요. 성찬은 기본적으로 함께 먹는 거잖아요. 함께 먹는다라는 것은 함께 교제한다는 뜻입니다. 밥을 먹을 수 있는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게 성찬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교회는 만나면 먹습니다. 우리 성찬은 예수님과 함께 먹는 그 식사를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이고 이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함께 밥 먹는 가족이 회복되는 시간이 이 성찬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한 몸과 한 피에 참여하여 communion, 교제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마음을 여는 자들에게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와 함께 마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교제하는 거죠. 이 성찬을 통해서. 여기서 중요한 건 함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의 죄가 뭐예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우리가 너희가 잘못했어 라고 책망하시냐고요. 우리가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형제와 자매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들에게 잘못한 일들을 하나님은 그 일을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은 자꾸 그 일만 이야기해요. 너 왜 옆 사람에게 잘못했어? 너 왜 옆 사람에게 함부로 말했어? 너 왜 형제에게 분노했어? 너 왜 성령님을 따라가지 않았어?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무 관계 없으세요. 워낙 마음이 넓으셔서 서로 서로 상처 주고 서로 서로 비난하고 서로 서로 힘들게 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화해하지 못하고, 그것을 우리는 회개하는 자리가 이 성찬이라는 거예요. 성찬에 함께 참여하면서 우리는 잃어버린 형제와 자매를 다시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 교제하는 거예요. 또 성찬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하는 은혜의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포도주 자체가 그 빵과 포도주 자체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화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임재를 실제로 경험하는 그 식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은혜의 수단이라고 말하는 것이 있어요. 어떤 것이 은혜의 수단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혜의 수단이에요. 또 다른 은혜의 수단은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요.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하신지는 몰라요. 한국 교회가 여기에 이른 것도 정말 강력한 기도를 통해서 강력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실제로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 예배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 무거운 영광에 눌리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같이 예배 드리는데 막 울어요. 하나님의 영광에 눌려 있는 거죠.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통적으로 이 성찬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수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찬 안에는 이 성찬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알 수 있어요. 도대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십니까? 우리 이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아내, 남편에게 여러분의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실 수 있겠습니까?
또 이 성찬 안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알 수 있어요. 어떻게든지 자녀로 다시 그 자녀의 관계로 회복하기 위해서 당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주셨어요. 너무나 우리를 기뻐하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그렇게 기뻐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우리와 얼마나 화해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어요. 얼마나 화해하고 싶으셨으면 너희가 죄 지은 거 너희가 감당할 수 없어. 알아, 괜찮아. 내가 다 책임질게 라고 하면서 아들을 내어주신 거예요. 우리 성찬 안에서 하나님의 우리 좀 잘 좀 지내자. 우리 좀 잘 좀 지내자 라고 하는 하나님의 화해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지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을 예수님이 먼저 여셨거든요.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는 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구나라는 거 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면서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성찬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의 몸과 피를 내 안에 받아들이면서 내가 얼마나 거룩한 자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요. 여러분, 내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있어요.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기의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세요. 그런데 나 자신을 더러운 생각과 음란한 것들과 이 세상의 헛된 것들로 채울 수 있겠습니까? 술과 담배와 세상의 정욕들로 나를 채워갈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 예수님 계신데. 성찬에 참여하면서 우리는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셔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거룩한 자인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성찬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을 통해 예수님을 기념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에, 그리스도의 희생에, 그리스도의 임재에 실제로 참여하는 신비한 사건인 거죠. 떡과 잔을 받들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영적으로 받아들이며 그분의 은혜를 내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의 성찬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내 손으로 빵을 찢을 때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찢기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빵을 찢은 사람, 예수님의 몸을 찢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비난하는 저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봐도 저 사람이 잘못했어요. 그게 아니에요. 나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찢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포도즙에 빵을 적실 때 우리가 한 피를 마신 형제와 자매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같은 교회가 아니라 가족인 교회예요.
우리 가족 같은 그런 교회가 아니라 가족인 교회로 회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은 가족을 회복하고 내가 잃었던 형제 자매를 다시 찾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화해하기를, 용서하기를 결단하고 더 온전한 교회로 한 몸 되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머물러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과 음식을 나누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긴 내 몸이다. 받으라, 먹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식후에 잔을 가지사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언약의 피다. 받으라, 마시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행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찬의 의미를 돌아보았는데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그 모든 은혜가 온전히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2000년 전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의 식탁에 참여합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실제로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 함께 먹고 마신 이 예수님의 몸과 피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며 우리 안에 거룩한 예수님을 담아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찬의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성찬에 참여하겠습니다. 우리 이종수 장로님부터 이쪽부터 이렇게 나오셔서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성찬을 마치신 분들은 자리에 앉아서 예수님을 기억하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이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